안녕, 친구들. 우리 친구들에게 앞으로 재미있는 책을 읽어줄 북쌤이에요. 만나서 반가워요. 오늘 친구들과 함께 같이 책을 읽을 친구도 있네요. 안녕, 도깨비.
안녕하세요.
앞으로 우리 친구들이랑 재미있게 책을 읽을 거예요?
네, 빨리 책을 읽어주세요, 선생님.
알았어요. 자, 친구들, 우리 친구들에게 오늘 읽어줄 책은 따다단! 화분아, 좀 볼게 라는 책이에요. 오, 여기에 예쁜 여자친구가 있네요. 위에는 화분이 있어요. 어떤 화분일까요? 우리 친구들이랑 아주 아주 재미있게 한번 읽어보도록 해요. 짠! 여기 보면 우와, 화분이 3개나 있어요. 하나, 둘, 셋. 와, 나는 지금 엄마랑 같이 빨래를 널고 있어. 어? 개미다. 화분 밑으로 들어가네. 어? 어디로 들어갈까? 화분 밑에 뭐가 있나? 뭐가 있을까요? 화분아, 좀 볼게. 영차, 영차, 영차. 어? 화분에 누가 숨었나 봐요. 도도도도도도도도. 우와, 개미가 득실득실. 우와, 여기가 너희들 집이야? 우와, 진짜 많다. 개미들이 정말 많네요. 다른 화분 밑은 어떨까? 여기 화분이 진짜 많아요. 자, 똑똑, 누가 없나요? 어? 자, 공벌레다. 얘들아, 그렇게 도망가지 않아도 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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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벌레가 진짜 많네. 자, 이 화분 밑에는 아무것도 없네. 이 화분 밑에는 어? 까만 벌레가 도망간다. 네. 기다려, 기다리래도. 어? 어디로 도망가나 봐요. 어떡하지? 다다다. 이 밑으로 들어간 거 다 알아. 화분아, 좀 볼게. 영차, 영차. 어? 우와, 여러 가지 벌레가 있네. 우와, 친구들 여기 좀 봐봐요. 톱 노래기 벌레도 있어요. 우와, 너는 지퍼를 닮았구나. 이번엔 집게벌레도 여기 있네요. 여기 있다, 까만 벌레. 꼬리가 뿔같이 생겼네. 오, 정말 뿔같이 생겼네요. 이번엔 공벌레. 여기도 공벌레가 있어.
지렁이? 여기는 지렁이 동굴 입구일까? 지렁이가 진짜 많나 봐요. 민달팽이 반짝반짝 빛나는 실을 끌고 다니네. 고동, 이거는 고등 껍데기다. 우와, 고등 껍데기. 작은 알갱이들을 소중히 품고 있어. 혹시 내 알이니? 고운 까막노래. 우와, 다리가 엄청 많다. 하나, 둘, 셋, 넷. 우와, 정말 셀 수가 없이 많아요. 아이 참, 그렇게 움직이면 셀 수가 없잖아. 우와, 우리 친구들, 여기 벌레들이 정말 정말 많이 있네요. 어? 엄마가 불러. 나중에 다른 화분 밑 봐야지. 우와. 와, 친구들, 여기 친구처럼 화분에 많은 벌레들이 있어요. 친구들 무서워하지 말고 오늘 아까 본 그 벌레들이 어디에 숨어 있는지 우리 친구들도 한번 관찰해봐요. 친구들, 라이크랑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 사랑해요. 안녕.